1 만들어주세요. 3분의 1 3개 딩동댕. 또 1 만들어주세요. 이 8분의 1이 몇? 아, 10분의 1이었구나. 10분의 1이 몇 개 있으면 1이 돼? 10분의 1이 몇 개면 1?
안 말해줘요.
안 말해줄 거예요.
10개.
10개.
10장 넣어주세요.
보여줬네요. 네, 넣어줄게요. 이번에는 5분의 1이 몇 개면 1이 돼요? 5분의 1 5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8분의 1이 몇 개?
짭, 짭, 짭.
이거 뭐지? 넘쳤다.
뭐요?
8분의 1 몇 개면 1이에요?
8개요.
8개.